전말은 엄마가 결핵 환자였고 출산을 했는데 아이까지 영향이 갔기 때문인데 결핵에 걸린 건 이번 처음 있는 경우라고 했다. 아무리 처음 있는 일이었다지만 혹시나 하는 상황에 대비하여 따로 격리를 시켜놓던가 다른 방안을 생각해 다른 아기들에게 피해가 가면 안 되게 했어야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안일한 병원 대처에 너무 화가 치밀었다. 중환자실로 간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아픈 아기들인데 거기에 또 아픔을 더하라고요? 내 아기는 입원 3일을 겹치는 바람에 결핵 감염에 노출됐다는 전화를 받았다. 그 길로 다음날 소아신생아과로 향했다. 이미 맞았던 BCG 접종은 소용이 없었고 결국 잠복결핵 의심으로 최소 4달 동안 리팜핀이라는 약을 먹여야 했다. 문제는 약의 효능을 위해 수유 2시간 전후로 공복에 맞춰 먹여야 한다는 것. 아기를 키워본 엄마라면 알 거다. 신생아의 수유 패턴은 일정하지 않고 울 때마다 1시간이든 2시간이든 수유를 해야 한다는 것을. 그 속에서 2시간 공복을 맞추는 일은 여간 힘든 게 아니었다.